안녕하세요. 엉터리다육맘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제가 어, 콩분, 음, 콩분 소분이죠. 이렇게 좀 모아서 제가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와, 정말 예쁘죠? 정말 예뻐요. 이렇게 어, 콩분 좀 소분만 모아서 이렇게 제가 어, 따로 찍고 있답니다. 와, 이렇게 보시면 엄청 지금 햇빛이 짱짱하게 비치는 음, 오 햇살을 맞으면서 아주 정말 짱짱하게 크고 있는 우리 어, 다육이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와, 오늘 햇빛이 너무 따뜻해서요. 음, 정말 짱짱하게 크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위에 유자꽃도 어, 아주 짱짱하게 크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홍포도 있고요. 그 러블리 로즈도 있고요. 요거 곰 시리즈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제가 심어 놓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다 세트로 제가 소분에 콩분에 심어 놓은 음, 우리 다육이들 지금 보고 계십니다. 요거는 용어라고 어, 레티아 지금 이월 이십팔일 적심 했는데 지금 옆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가들이 지금 이렇게 어, 옆에 자구가 올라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자구 하나 올라왔죠? 엄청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아주 짱짱하게 햇빛 보양 맞으, 맞으면서 주택 비닐하우스에서 아주 잘 크는 모습을 제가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와, 정말 예쁘죠? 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빛이 막 반짝반짝 들어오고요. 아, 요거는 백모단, 음, 우리 달인 고수님 백모단 제가 적심해서 이렇게 잇꽂이 하는 걸 보고 저도 이렇게 따라쟁이로 이렇게 어, 백모단 음, 잇꽂이 했는데 이렇게 정말 잘 됐죠? 음, 정말 예뻐요. 이렇게 해서 와, 아주 짱짱하게 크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마어마하게 예쁜, 음, 이렇게 보시면 음, 백봉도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이렇게 뭐 화려한 연꽃 있고 릴리시나 이렇게 아주 콩분에 소분에 아주 잘 크고 있는 어, 조금 마커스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죠? 요거는 음, 정말 예쁜 우리 콩분 삼 점 오 센티미터 밖에 요거는 안 된답니다. 정말 작은 콩분에 제가 어, 심어서 이렇게 위에 좀 마르면 저면, 저면관수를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마르면 또, 또 저면관수를 또 하고요. 계속 저거는 음, 그렇게 예쁘게 저면관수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햇빛을 이렇게 짱짱하게 어, 쬐고 있는 우리 소분, 콩분. 와, 정말 예쁘답니다. 요거는 제가 어, 용월 이월 이십팔일 날 제가 어, 잎꽂이 분갈이해서 놓은 건데, 어, 처음에 잎꽂이 분갈이했을 때 새파랗답니다. 근데 지금 물이 들어서 아주 빨갛게 짱짱하게 크고요. 저쪽에 보시면은 뭐 조한 다니엘도 보이고 용월도 보고요. 나나 후쿠미니도 보인답니다. 정야도 있고요. 이렇게 정말 많은 음, 잎꽂이들이 어, 이렇게 소분 콩분에, 요거는 정말 보시면 제 손가락 음, 두 마디, 요것도 정말 콩, 콩분입니다. 이렇게 토분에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개, 어, 토분 여덟 개 이렇게 예쁜 토분, 콩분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서 정말 잘 크고 있답니다. 정말 잘 자라죠? 음, 토분은 물마름이 어, 잘 돼서 잘 크고요. 어, 그 대신 이 토분은 좀 습기가 많으면 곰팡이가 좀 슬더라고요, 토분은. 그래서 어, 물을 조금씩 소량으로 줘서 자주자주 마르고 하도록 그렇게 하면 됩니다. 어, 요것도 다 콩분입니다. 음, 엄청 예쁘죠? 이렇게 해서, 야, 요렇게 해서 제가 어, 콩분, 소분, 그리고 요거 한 자리에서 아주 잘 크고 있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찍고 있죠. 와, 정말 예쁘답니다. 어, 이렇게 어, 엄청 예쁜 소분, 콩분을 이렇게 다육이 심어서 제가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모습을 어, 정말 짱짱하게 잘 큰답니다. 음. 뭐 이렇게 보살피면 음, 다육이도 보답을 하는 느낌을 받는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아유, 어, 백모단은 정말 잘 크고 있어요. 세상에 너무 예쁘죠? 와, 쌍두로 크고 있고, 요거에는 뭐 햇빛이 너무 짱짱하게 들어와서 어, 잘 크는 모습을 제가 보고 있답니다. 네. 자, 오늘 하루도 어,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어, 고맙습니다.